세 개의 여행 가방 그리고 사라진 남편, 완벽한 아내의 두 얼굴. 2004년 5월 5일 버지니아주 체서피크만의 잔잔한 수면 위로 새벽 안개가 걷히고 있었다. 그날따라 유난히 고요한 바다 위에서 두 명의 낚시꾼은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다. 그들의 작은 배가 체서피크 베이브리지 터널 근처를 지날 때 한 사람의 눈에 기이한 물체가 들어왔다. 물결에 따라 천천히 떠다니는 검은색 여행 가방이었다. 처음 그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화물선에서 실수로 떨어진 짐이겠거니 혹은 누군가 버린 쓰레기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호기심이 발동했다. 그들은 배를 가까이 대고 갈고리를 이용해 묵직한 가방을 끌어올렸다. 젖은 가방은 보기보다 훨씬 무거웠고 그 무게감에서 불길한 예감이 스쳤다. 조심스럽게 가방의 잠금 장치를 열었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옷가지나 귀중품이 아니었다. 거대한 검은색 비닐봉지가 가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낚시꾼 중 한 명이 떨리는 손으로 봉지를 열자 그 안에서 아직 부패가 시작되지 않은 창백한 피부의 인간 다리 두 개가 모습을 드러냈다. 충격과 공포에 휩싸인 그들은 즉시 해안경비대에 신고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신속하게 현장을 통제했지만 절단된 다리만으로는 피해자의 신원을 파악할 길이 막막했다. 사건은 미궁에 빠지는 듯했다. 그로부터 6일이 지난 5월 11일 첫 번째 가방이 발견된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피셔맨스 아일랜드 국립야생동물 보호구역. 한 대학생이 해변을 산책하던 중 파도에 밀려온 짙은 녹색의 여행 가방을 우연히 발견했다. 첫 번째 사건을 떠올린 그는 즉시 경찰에 연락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가방에서 풍겨나오는 끔찍한 악취에 얼굴을 찌푸렸다. 가방 안에는 역시 검은색 비닐봉지가 있었고 그 속에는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남성의 머리와 상반신이 들어있었다. 머리에는 한 발, 가슴에는 두 발의 총상이 선명했다. 마치 처형을 당한 듯한 모습이었다. 또한 가방 안에서는 미국 전역의 병원 체인 로고가 인쇄된 의료용 담요 조각이 함께 발견되었다. 범인이 남긴 유일한 단서였다. 그리고 5월 16일 세 번째 조각이 모습을 드러냈다. 체서피크만 다리 근처에서 조업 중이던 어부가 20인치 크기의 가장 작은 여행 가방을 건져 올렸다. 그 안에는 두 개의 팔이 담겨 있었다. 세 개의 여행 가방에서 나온 조각들을 맞추자 한 성인 남성의 시신이 거의 완전한 형태로 복원되었다. 하지만 바닷물에 오랫동안 잠겨 있었던 탓에 손의 피부가 심하게 불어 지문을 채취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신원 확인이 벽에 부딪히자 경찰은 최후의 수단으로 법의학 화가를 초빙했다.
화가는 두개골 구조를 바탕으로 피해자의 생전 얼굴을 섬세하게 복원했고 이 몽타주는 언론을 통해 미 전역에 공개되었다. 이 남자를 아십니까? 동시에 진행된 부검 결과 피해자는 약 20일 전에 살해되었으며 사인은 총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범행에 사용된 흉기는 끝이 평평한 탄두를 사용하는 .389경 권총이었다. 특이한 점은 총상이 매우 깔끔했다는 것인데 이는 총구와 신체 사이에 담요나 베개 같은 완충제가 있었음을 시사했다. 피해자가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살해당했거나 혹은 범인이 피해자와 매우 가까운 사이여서 경계심 없이 접근할 수 있었다는 추론이 가능했다. 또한 가방 안에서는 혈흔이 거의 발견되지 않았다. 이는 범인이 시신을 다른 장소에서 처리한 후 가방에 담아 유기했다는 것을 의미했다. 잔혹하면서도 동시에 지독할 정도로 침착하고 계획적인 범죄였다. 사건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던 5월 21일 마침내 한 통의 전화가 경찰서로 걸려왔다. 자신을 윌리엄 티 맥과이어의 절친한 친구라고 밝힌 남성은 언론에 공개된 몽타주가 자신의 친구와 너무나도 닮았다고 떨리는 목소리로 증언했다. 이 결정적인 제보를 바탕으로 경찰은 기록을 조회했고 윌리엄이 1994년 버지니아주에서 난폭운전으로 체포된 전력이 있으며 당시 채취된 지문이 시스템에 복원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대조 결과 토막난 시신의 신원은 1964년 뉴저지주 출신의 윌리엄 맥과이어로 최종 확인되었다. 윌리엄은 해군 출신으로 뉴저지 공과대학에서 유능한 컴퓨터 프로그램 분석가로 일하고 있었다. 그는 실종 직전 더 큰 새 집으로 이사하기 위해 50만 달러의 주택담보대출 신청을 막 마친 상태였다. 4월 28일 오후 그는 새 집과 관련된 서류 작업을 마치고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기쁜 소식을 알렸다. 곧 집들이 파티를 열 테니 꼭 와야 해. 하지만 그가 약속한 파티는 영원히 열리지 못했다. 피해자의 신원이 밝혀지자 수사의 초점은 자연스럽게 그의 주변 인물, 특히 아내인 멜라니 린 맥과이어에게로 향했다. 그러나 경찰이 마주한 멜라니의 반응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웠다. 남편이 몇 주 동안이나 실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실종 신고는커녕 오히려 서둘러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녀의 행동에는 슬픔이나 걱정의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 5월 28일 경찰은 멜라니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했다. 경찰서에 나타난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녀의 양옆에는 두 명의 변호사가 그림자처럼 따라붙었다. 한 명은 이혼 전문, 다른 한 명은 형사사건 전문 변호사였다. 참고인 조사에 형사 전문 변호사를 대동하고 나타난 그녀의 모습은 그 자체로 경찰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었다.
멜라니는 윌리엄보다 8살 연하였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을 겪었고 러커스 대학에서 수학과 심리학을 복수 전공한 재원이었다. 졸업 후에는 간호사로 일했다. 그녀와 윌리엄의 첫 만남은 여름방학 때 함께 아르바이트를 하던 레스토랑에서였다. 1999년 멜라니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두 사람은 결혼했고 사랑스러운 두 아들을 낳았다. 주변 친구들의 눈에 그들은 언제나 서로를 위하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이상적인 부부였다. 하지만 경찰 조사실에 앉은 멜라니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전혀 달랐다. 그녀는 윌리엄에게 두 개의 얼굴이 있었다고 주장했다. 밖에서는 유머러스하고 신사적인 남편이었지만 집에서는 아내를 통제하려 들고 도박에 미쳐있는 남자였다는 것이다. 결혼 전부터 둘의 관계는 순탄치 않았고 수없이 다투고 헤어지기를 반복했다고 그녀는 털어놓았다. 멜라니는 남편을 마지막으로 본 것이 2004년 4월 29일 새벽 2시 30분경이라고 진술했다. 그날 밤 새집 문제로 시작된 사소한 말다툼은 격렬한 싸움으로 번졌다. 분노를 이기지 못한 윌리엄이 그녀의 뺨을 때리고 입에 종이를 쑤셔넣기까지 했다. 부부의 고함 소리에 막내 아들을 잠에서 깨 울기 시작했고 겁에 질린 멜라니는 아들을 안고 욕실로 피신해 문을 잠갔다. 윌리엄은 잠긴 문을 두드리며 폭언을 퍼붓다가 다시는 이 집에 돌아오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현관문을 세게 닫고 나가버렸다고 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되었다. 4월 29일 아침 아이들을 유치원에 데려다 준 뒤 그녀는 곧바로 법원에 전화를 걸어 윌리엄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했다. 그녀에게 남편이 한 달 넘게 돌아오지 않은 것은 불행이 아니라 차라리 행운이었다. 그리고 5월 25일 그녀는 마침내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멜라니의 진술은 일견 논리적으로 보였다. 폭력적인 남편으로부터 벗어나려는 한 여성의 처절한 몸부림처럼 들렸다. 하지만 조사가 진행될수록 그녀의 이야기 곳곳에서 의심스러운 균열이 발견되기 시작했다. 경찰이 시신이 담겨있던 세 개의 여행 가방 사진을 보여주자 멜라니는 처음에는 모르는 물건이라고 잡아뗐다. 하지만 경찰이 이 가방 세트가 맥과이어 부부의 소유임을 확인했다고 추궁하자 마지못해 자신들의 것이 맞다고 인정했다. 조사 내내 그녀는 극도로 긴장한 듯 손을 떨었고 슬픈 표정을 지으려 애썼지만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 연기처럼 부자연스러운 슬픔이었다. 경찰이 맥과이어 부부의 집을 수색했을 때 집안은 텅 비어 있었다. 멜라니는 이미 모든 짐을 싸서 이사한 후였다. 남편의 유품들은 상자에 담겨 친구의 집 차고에 보내져 있었다. 그중 윌리엄의 옷을 담는 데 사용된 검은색 비닐봉지는 시신을 감싸고 있던 봉지와 섬뜩할 정도로 똑같아 보였다. 수사가 깊어질수록 모든 정황과 증거는 기이할 정도로 멜라니 한 사람을 향해 모여들고 있었다. 첫째, 그녀는 권총 한 자루를 소유하고 있었다. 총의 구경과 그녀가 구입한 탄환의 종류는 윌리엄의 시신에서 발견된 것과 정확히 일치했다.
기록에 따르면 윌리엄이 실종되기 불과 이틀 전인 4월 26일 멜라니는 펜실베이니아의 한 총포상에서 권총 한 자루와 탄환 한 상자를 구매했다. 그녀는 총기 규제가 상대적으로 느슨한 펜실베이니아에서 총을 사기 위해 그곳에 사는 이모의 주소를 이용해 운전면허증까지 위조하는 치밀함을 보였다. 둘째, 윌리엄의 차였다. 6월 4일 멜라니의 제보에 따라 경찰은 애틀랜틱 시티의 한 호텔 주차장 견인 보관소에서 윌리엄의 차량을 발견했다. 차는 5월 8일 플라밍고 호텔 주차구역 위반으로 견인된 상태였다. 차 안에서는 윌리엄의 휴대폰과 함께 주사기 한 개와 클로랄 하이드레이트라는 강력한 수면 마취제 한 병이 발견되었다. 그리고 그 약의 처방전도 함께였다. 4월 8일자로 발급된 처방전은 멜라니가 근무하던 병원의 의사가 발급한 것이었으나 환자의 이름은 이미 오래전에 사망한 그녀의 시어머니 이름으로 되어 있었다. 경찰은 호텔의 CCTV 영상을 확보했다. 영상에는 누군가 윌리엄의 차를 주차하고 떠나는 모습이 희미하게 찍혀 있었다. 하지만 야간이었고 조명이 너무 밝아 운전자의 얼굴을 식별할 수는 없었다. 그런데 경찰이 CCTV 영상의 존재를 언론에 공개하자 멜라니는 돌연 자신이 그 운전자였다고 자백했다. 그녀의 설명은 황당했다. 남편에게 폭행당한 것에 화가 나 4월 29일 밤 남편을 찾아 애틀랜틱 시티로 향했다는 것이다. 한 카지노 주차장에서 남편의 차를 발견한 그녀는 복수심에 차를 몰아 도시에서 가장 더럽고 지저분한 호텔 주차장에 버려두는 장난을 쳤다고 주장했다. 말도 안 되게 들리겠지만 그게 사실이에요. CCTV에 찍힌 시간은 4월 30일 새벽 0시 41분이었다.
셋째, 그녀의 거짓말이었다. 권총에 대해 그녀는 도박빚에 시달리던 남편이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며 사달라고 해명했다. 윌리엄은 과거 범죄 기록 때문에 합법적으로 총을 살 수 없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경찰은 그녀가 법원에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하며 제출한 서류에서 윌리엄이나 가족이 총기를 소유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아니요라고 분명히 표시한 사실을 찾아냈다. 그녀의 말은 앞뒤가 맞지 않았다. 멜라니가 거짓말을 하고 있음을 확신한 경찰은 그녀의 휴대전화를 도청하기 시작했다. 40일 동안 500시간이 넘는 그녀의 통화 내용이 녹음되었다. 그리고 그 녹음 파일 속에서 사건의 가장 유력한 동기가 모습을 드러냈다. 멜라니에게는 3년 동안 관계를 이어온 내연남이 있었다. 그는 바로 그녀가 일하는 병원의 의사이자 직장 상사인 브래들리 밀러 박사였다. 그는 윌리엄의 차에서 발견된 수면제를 처방해준 바로 그 의사였다. 유부남의 세 아이의 아빠였던 브래들리는 멜라니와의 비밀스러운 연락을 위해 별도의 휴대전화 두 대를 사용했다. 두 사람은 직장에서 매일 얼굴을 보면서도 하루에 최소 10여 차례 이상 통화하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다. 2004년부터 그들은 각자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함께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경찰은 이 불륜 관계가 멜라니의 범행 동기일 수 있다고 판단했다. 경찰은 브래들리 박사를 공범으로 의심했다. 하지만 필적 감정 전문가들이 처방전의 서명이 브래들리의 것이 아니라고 판명하면서 그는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었다. 경찰 조사에 협조하기로 한 브래들리는 자신 역시 멜라니를 의심하고 있었다고 털어놓았다. 두 번째 여행 가방에서 발견된 의료용 담요가 바로 자신들의 병원에서 사용하는 것이며 매주 약 100개씩 납품받는 물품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증언했다. 멜라니의 남자는 브래들리뿐만이 아니었다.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자신을 짝사랑해온 짐 핀이라는 남자와도 꾸준히 연락하고 있었다. 2003년 4월 멜라니는 갑자기 짐에게 전화를 걸어 남편의 음주와 이상 행동 때문에 신변에 위협을 느낀다고 호소했다. 짐은 그녀에게 호신용으로 총을 구매하라고 조언했고 총기 면허를 취득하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주었다. 수사망은 더욱 촘촘하게 멜라니를 옥죄어왔다. 경찰은 멜라니의 차량에 부착된 이즈패스 기록을 확인했다. 2004년 5월 3일 새벽 0시 54분 그녀의 차가 델라웨어주를 통과하며 0.85달러의 통행료를 지불한 기록이 발견되었다. 이즈패스 고객 서비스 센터에는 이 통행 기록을 삭제해달라는 요청 전화가 6월 3일과 10일 두 차례나 걸려온 사실도 확인되었다. 멜라니는 델라웨어에 물건을 사러 다녀왔다고 둘러댔지만 그 경로를 따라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면 시신이 유기된 체서피크만 다리가 나온다는 사실을 경찰은 알고 있었다. 마침내 윌리엄의 사망 추정 시각에 대한 멜라니의 알리바이도 무너졌다. 그녀는 윌리엄이 29일 새벽 3, 4시경 집을 나갔다고 주장했지만 경찰은 윌리엄의 차량 통행 기록을 통해 그가 29일 밤에 집을 떠나 애틀랜틱 시티로 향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아직 범행에 사용된 총도 범행 장소도 특정하지 못했다. 경찰은 부부의 집 바닥을 뜯어내고 배수관을 검사하고 벽 패널까지 해체하며 루미놀 반응을 확인했지만 혈을 하나 발견하지 못했다. 하지만 경찰은 이 모든 정황 증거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판단했다. 윌리엄이 사망한 지 1년이 지난 2005년 6월 2일 멜라니 맥과이어는 1급 살인 혐의로 체포 및 기소되었다. 보석금은 75만 달러로 책정되었다. 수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멜라니는 결백을 주장했다. 그리고 그녀가 보석으로 풀려나 있던 어느 날 기이한 사건이 발생했다. 한 신문사와 멜라니의 변호사 그리고 뉴저지주 법무장관에게 동시에 한 통의 편지가 배달되었다. 자신을 진짜 살인범이라고 주장하는 익명의 발신인은 윌리엄의 죽음은 자신의 소행이며 무고한 사람이 벌을 받거나 윌리엄의 아이들이 엄마까지 잃게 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적었다. 편지에는 언론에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사건의 세부 사항들이 정확하게 묘사되어 있었다. 이 편지 소동으로 사건은 다시 혼란에 빠지는 듯했다. 하지만 경찰은 이것이 멜라니의 자작극일 가능성을 높게 보았다. 2005년 10월 11일 멜라니는 두 번째로 체포되었고 보석금은 210만 달러로 증액되었다.
그런데 멜라니가 다시 보석으로 풀려나자 법무장관 앞으로 또 다른 소포가 배달되었다. 발신지는 윌리엄의 누나 사무실 주소로 위장되어 있었다. 소포 안에는 윌리엄의 결혼 반지, 팔찌, 속이 빈 평탄도 탄환 상자, 그리고 그의 자동차 열쇠가 들어있었다. 마치 자신이 진범임을 증명이라도 하려는 듯한 내용물이었다. 경찰은 소포의 발송 기록을 추적했다. 택배비는 한 약국의 기프트카드로 결제되었다. 해당 약국의 CCTV를 확인한 결과 소포가 발송된 시각인 오후 3시 42분경 한 여성이 약국에 들어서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영상이 흐려 얼굴을 식별할 수는 없었지만 그 여성의 체형과 모습은 멜라니와 놀라울 정도로 흡사했다. 1년 후인 2006년 10월 26일 멜라니는 수사를 교란하기 위해 증거를 조작한 혐의로 추가 기소되었다. 그녀는 또다시 보석금을 내고 자유의 몸이 되었다. 2007년 3월 5일 검찰이 멜라니에 대한 네 번째 소송을 제기하면서 마침내 길고 긴 재판이 시작되었다. 법정에선 멜라니의 태도는 오만하기 짝이 없었다. 그녀는 지루할 때면 껌을 씹었고 검사의 신문에 비웃음으로 일관했다. 끔찍하게 훼손된 남편의 시신 사진이 증거로 제시되었을 때 그녀는 고통스러운 듯 얼굴을 감싸고 흐느꼈지만 눈물을 짜내기 위해 계속 눈을 깜박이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다. 증인석에 선 그녀의 옛 연인 브래들리 박사는 멜라니의 범행 동기가 양육권이었을 것이라고 증언했다. 그녀가 종종 만약 우리가 이혼하면 윌리엄은 아이들을 데리고 떠나버릴 거고 난 다시는 아이들을 볼 수 없게 될 거야 라고 말했다는 것이다. 컴퓨터 전문가의 증언은 법정에 충격을 안겨주었다. 2004년 4월 8일부터 26일까지 멜라니의 컴퓨터에서는 즉효성 독극물, 수면제, 탐지 불가능한 독극물, 뉴저지에서 권총 사는 법, chloral hydrate, 클로랄 부작용 등 소름 끼치는 키워드들이 집중적으로 검색된 기록이 발견되었다. 그리고 결정타가 된 것은 비닐봉지에 대한 증언이었다. 시신이 담긴 가방에서 나온 검은색 쓰레기 봉투와 멜라니가 남편의 옷을 담아두었던 봉투. 27년 경력의 비닐봉투 생산 전문가는 두 봉투가 동일한 생산 라인에서 동일한 로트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증언했다. 한 로트에서 생산되는 봉투는 최대 20개에 불과했다. 이것이 우연일 확률은 천문학적으로 희박했다. 이 증언이 나오자 줄곧 여유롭던 멜라니의 표정이 처음으로 무너졌다. 재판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직감한 그녀의 얼굴에 당혹감과 공포가 스쳤다.
마침내 배심원단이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리자 그녀는 얼굴을 감싸고 통곡하기 시작했다. 2007년 7월 19일 멜라니 맥과이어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최소 85%의 형기를 채워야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조건이 붙었다. 이는 그녀가 101세가 되는 2073년까지는 결코 감옥 밖으로 나올 수 없음을 의미했다. 수감된 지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 멜라니는 여전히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다. 그녀는 남편 윌리엄이 도박 중독자였으며 애틀랜틱 시티의 마피아에게 거액의 빚을 져 살해당한 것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세 개의 여행 가방이 들려준 진실과 그녀를 향해 있던 수많은 증거의 조각들은 완벽한 아내라는 가면 뒤에 숨겨져 있던 한 여인의 차가운 욕망과 잔혹한 계획을 가리키고 있을 뿐이다. 사건의 진실은 어쩌면 체서피크만의 깊고 어두운 물속에 영원히 잠겨 있는지도 모른다.